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 거 보찜 캐릭이죠. 삼십만 원 주고 구매했던 신성검사 캐릭터 사전 예약 보상으로 여러가지 스펙업 도전을 해보는 영상입니다. 뭐 일단 얘는 기사단 장비 선택 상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리세용 장비 하나 마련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요. 그냥 무기에서 룬소드 골라가지고 나중에 마검사로 좀 리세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는 판단에서 요걸로 골라가지고 좀 가보도록 할 거고요. 네, 축대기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놈 내리죠? 이번에 준 걸로 바로 갈 건데 이건 뭐야? 각인이네. 자, 갑니다. 출발. 제발 한 번에 착! 오케이, 나이스. 아주 좋고, 축복부여도 좀 오케이. 금방 붙었네요. 그 다음에 축복 세공 그냥 한 번만 딱 해주고, 오, 힘 좋아. 오, 좋아, 좋아. 아야, 옵션 아주 좋네. 자, 이렇게 한 번에 그냥 깔끔하게 붙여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기사단 장비 중에서 축복 부여가 좀 안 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만약에 성공을 하면은 방어가 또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도전해 볼 건데, 제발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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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한 번만 붙어라. 이거 어, 졸라 안 붙네요, 진짜로. 예, 마음이 심란할 정도로 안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축복 부여는 아쉽게 실패를 했고요. 일단 이거 코인은 싹 다 그냥 명코로 가겠습니다. 뭐 클체를 갈 건 아닌데, 예, 그래도 삼십사 개 까서 몇 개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분위기가 좋진 않네요. 오만 개가 한 번 나왔고, 개수를 바꿔야 되나? 네 개씩 까볼게요. 다섯 번. 아이씨, 저기요. 오십만, 삼십만, 터져야지. 안 터지네요. 이렇게 해서 이 친구 명예코인 육백삼십일만 개 이렇게 좀 채워졌고요. 명코는 좀 조진 것 같고, 이제 스킬팩을 한번 오픈을 해보죠. 어차피 이 친구 클찰 안 갈 거기 때문에, 네, 스르륵 열다섯 개 한번 까서 뭐 만약에 영스 나오면은 쟁여놨다가 나중에 전스 도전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그거 안 되면은 그냥 말고 하면 되죠. 자, 별 생각 없이 스르륵 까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스킬팩 열다섯 개 까서 영웅 스킬 나온다라는 게 말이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영웅 스킬이 좀 나와준다면 좀 쟁여놓고 있다가 나중에 전스 도전하는 게 낫겠죠? 지금 요 캐릭이 전설 스킬이 세 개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사냥용만 왕뮨 제외하고 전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왕뮨을 배워줄지 말지 이 부분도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명코가 육백만 개가 돼가지고. 첫 페이지 일단 안 나오고, 어, 이거 다섯 개면은 희망 있는데?
희망 있는데? 희망만 있었네요. <laughs> 더럽게 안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스킬은 싹 다 조졌고 재물 좋았고, 상급팩을 한번 오픈을 해볼 건데 그거 하기 전에 수호성을 좀 먼저 하겠습니다. 요거 인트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두 번 도전이 되는데 이 번으로 갈게요. 까비고 일 번으로 갈게요. 제발! 아우 까비. 이거 언제 뚫리냐? <laughs> 진짜 더럽게 안 뚫리네. 뭐 어쨌든 간에 이제 수호성도 조졌고 이제 뽑기 하겠습니다. 바라는 건 영웅 하나. 그 이상 바라지도 않습니다. 영웅 하나만 나와줘도 솔직히 개이득이다, 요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잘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요 계정 같은 경우에는 그 충육 귀걸이 하나 날린 게 있어서 상점 장비는 따로 러쉬는 안 할 것 같아요. 그거를 복구만 받아도 일단은 스펙업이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뭐 귀걸이가 현재 강 육짜리랑 축 오 이렇게 두 개인데, 예, 한번 상황 보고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복귀를, 복구를 받으면 보귀로 어, 복구를 받을 것 같은데요. 인트 신검이니까 스펠 올려야 되니까. 영웅이 죽었다 깨어나도 안 나오는 모습이죠. 뭐 벌써부터 나올 일 없기 때문에 차근차근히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상급팩 깔 때 참 눈이 아픈데 엔씨분들 이거 눈 아프게 하는 것 좀, 이거 지금 이렇게 번쩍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좀 어떻게 없애주면 안 되나요? 눈이 너무 아픕니다. 카드 까질 때도 막 흰색으로 번쩍번쩍 거려가지고 눈이 아픈데 그 와중에 눈뽕까지 줘버리니까 죽겠네요 그냥. 그 다음에 변신 상급팩. 야, 근데 진짜 상급팩으로는 뭐가 진짜 안 나오기는 한다. 파란색 하나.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제 파란색만 나와줘도 어휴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서 써야죠. 어, 요 친구 지금 상급팩은 일단 망해가는 느낌인데, 변신해서 이제 사대장이나 제가 컬렉 빵꾸나 있는 것만 나와줘도 속해? 아, 나 속해 있는 건데 진데스 이런 게 나와주면 스펙업이 미칠 텐데 까비네요. 여기 요렇게 마무리가 됐고, 자, 이제 성물 신비팩 갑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물량이 다섯 개이기 때문에 뭐 운빨 좋으면 영웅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문제는 파란 색깔도 잘 안 나온다라는 거 지금 더럽게 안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인형 갑니다. 와, 설마 영웅 진짜 한 개도 안 주나? 썩을 놈들 그냥. 이게 원래 이제 이런 정도 캐릭, 스타터 캐릭들이 이런 공식 방송 패키지를 까가지고 오케이 좋았어, 이런 식으로 이제 스펙업을 할 수가 있는 요소들이 있어서 굉장히 좀 기대가 많이 되거든요. 캐릭 값이 좀 떡상할 수도 있는 그런 요소가 있으니까 하나만 더 주라. 하나만. 원했던 게 한 개긴 한데 하나 더 줘.
아, 여기에서도 컬렉이 안 나오네. 진짜 아깝다. 자, 변신팩부터 가겠습니다. 최상급. 여기에서 진데스 같은 거 나와주면 정말 기적일 텐데 두 팩이니까 가볍게 깔게요. 뭐 거의 안 나오겠죠? 어, 제발 한 번만. 어, 안 줘요. 자, 마지막 최상급 두 번째 거. 야, 근데 진짜 돌아가는 거 색깔은 진짜 끝내준다. 어, 진데스 여기다 진데스. 아유, 이거 그냥 데스나이트 나오겠네 이거. 아, 랜서구나. 아, 까비. 리칸트 나왔고. 자, 이제 인형팩 깔게요. 아, 영웅이 딱 한 개만 더 나와주면 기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신비팩에서 하나가 나와줬고, 여기에서는 녹차 라떼고, 마지막 인형팩. 이것도 뭐 색깔이 영 좋지가 않네요. 아우, 녹차 이 연타. 자, 여기에서도 좀 컬렉이 나오면 좋습니다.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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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색깔 이상 확정이네요. 빨간 색깔 이상 확정? 어, 그런 빨간색인데. 어우, 두 개까지 먹었어요. 나이스. 헬바인의 활 있는 건가? 일단 합성까지 마저 한 다음에 좀 보겠습니다. 저런 데에서 딱 전설 나왔으면 기가 막히게 유튜브 각인데 아깝네요. 여기에서는 과연 하나 추가가 안 되네요. 자, 요렇게 해서 일단 뽑기는 싸그리 한번 까봤습니다. 룬변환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친구가 어, 요렇게 있으니까 성장룬 하나 만들어가지고 질러버리죠 뭐. 솔직히 성장룬은 삼 이상 아니면은 안 씁니다. 삼은 돼야 돼요. 어, 삼은 돼야 돼. 제발. 아우, 까비. <laughs> 욕심을 너무 부렸어요. 요렇게 해서 일단 날라갔고, 자, 이제 문양 작업 하나 해볼 건데, 이게 그랑카인이 조금 리모델링이 필요하거든요. 열 번인데 다섯 시라서 이거 초기화 좀 해가지고 리모델링해서 스펙업 좀 하겠습니다. 원하는 건 열 번에 여섯 시입니다. 아우, 썩었네요. 큰일 났네. 자, 다시 한 번 더. 좀 빠르게 할게요. 어차피 델롬 내립니다. 아, 왜 이래? 오늘 드르륵만 가냐 이거. 자, 똑같은 결과죠. 열 번에 여섯 시도 이게 보면은 진짜, 어, 그렇지. 점프가 드디어 나왔죠? 어, 그렇지. 더, 더, 그렇지. 좋아요. 어, 좋아. 하나, 오, 그렇지. 뭐야, 뭐야, 뭐야. 어, 열 칸. 이거는 열 번에 여섯 시 확정됐어요. 대박이다. 그럼 그냥 자연스럽게 오 회 강화 딱 해가지고, 뭐 더 가면 좋은 거고, 안 가면 말고 하면 돼. 아유, 드르륵이네요. 요렇게 해서 깔끔하게 열 번에 여섯 시 맞춰가지고 데미지 감소 이 퍼센트 더 올려줬고, 자, 이제 본격적인 합성 타임인데요. 자, 변신부터 스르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 희귀 컬렉션 한 개도 안 나온 거 조금 짜증나긴 하네. 자, 성물부터 도전을 해볼게요. 세 번입니다. 안 겹쳤으니까 하나는 주겠죠?
하나는 택도 없는 소리였고요. 자, 마지막 try 한번 깔끔하게 해주고 이제 인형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케이. 요렇게 됐고, 내가 헬바인의 활이 없었네. 이거 컬렉이구나. 자, 근데 인형 봅시다. 제니스키는 있으니까 중복이 한 장인데 여기에서 만약에 두 개, 하나만 나와도 되겠네. 확정보상 있으니까. 세 번 도전해가지고 한 개라도 나오면 운 좋으면 전인 도전 가능하거든요. 다음에 할게요. 네. <laughs> 다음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전설 도전 한 번을 못하네 진짜. 이게 쳐야 되는데. 발키리 있으면 안 나오잖아. 그렇지. 이렇게 해서 끝났고, 마지막 변신입니다. 여기는 안 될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세 번이거든요. 번개가 어떻게 한 번을 안 쳐. 진짜 빌어먹을 게임이에요. 아무리 봐도. 하나 줘야지. 야, 대단합니다. 예, 그냥 확정 보상만 깔끔하게 <laughs> 가져갔네. 어, 기분이 굉장히 안 좋네요. 아, 요렇게 해가지고 합성까지 쭈루룩 해봤고, 지금 잠깐만, 지금 아까 변신이 이게 지금 하나가 남았으니까 코인이 있나? 녹여. 예, 녹여서 갑시다. 아크나이트 두 개 딱 만들어가지고 번개 치든 말든 확정이니까 그걸로라도 한번 스펙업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영웅 합성 깔끔하게 한번 돌려주고, 오, 나왔니? 나왔니? 나, 어, 안 나왔지. 네, 확정 보상으로만 가져가는 아름다운 모습. 여기에서 커츠 안 보이고 전부 다 중복인 것 같은데? 오엠블루가 나왔네요. 오엠블루 어, 있는 거죠. 심지어 중복인 친구가 또 나와버려가지고 기분이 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상태 체크 한번 해볼 건데, 일단 헬바인의 활은 컬렉이었고 뭐가 올라가는 건가? 원댐 진짜 쓰잘데기 없는 거 올라가네요. <laughs> 아니 요거 왜 if 창이 안 나오냐. 그런 거라도 하나 나오면 스펙업이 오져버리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요렇게 해서 제 거 저렴이 캐릭터 공식 방송 보상 까가지고 스펙업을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 아, 솔직히 말해가지고 뭐 큰 거 말한 거 아니고 사대장 중에 빠진 거? 이게 큰 건가? <laughs> 어, 카이 리델은 있으니까 이제 그 나이트워치나 진데스 나이트 요런 거 좀 나와주기를 좀 바랬어요. 아니면은 붉은 오크가 나오던가. 어, 요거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나오면은 스펙업이 좀 많이 되는데, 아, 좀 아쉽단 말이죠. 예, 그래서 뭐 그렇게 해서 쭉 한번 보상을 오픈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뭐 이력을 남기거나 뭐 한 건 없는데, 여기 이제 영웅 인형이 지금 중복이 세 장이 돼서 조만간에 전설 인형 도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여러가지 뭐 오림의 흔적이라던가 이번에 업데이트 되고 나면은 뭐 여러가지 것들을 또 도전할 수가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예, 그때 한번 다시 제대로 좀 해보는 걸로 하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더더욱이 감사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